가야 돼?
응. 가보자.
엄마, 원래 여기 물고기도 있었잖아.
응. 가보자. 가서 온도 재고 손 소독하고. 네. 짠. 가자. 우리 전에 와봤지?
네. 어제 누나랑 와봤잖아요.
누나랑 안 오고 엄마랑 둘이 왔는데?
어제는 누나랑 왔잖아요.
아, 맞아.
여기 태백가 있어?
응?
아, 태백가 있는 사람 여기 태백산이 있지?
응.
여기 가면 태백산이 있어요? 쇼? 쇼? 엄마, 물속에 빠질지도 뭐예요? 뭐예요?
조심해. 여기는 퇴근, 인감증, 웃음.
네. 여기 물속에 빠질지도 몰라요.
조심해요.
배에 건너야 돼요.
그래요? 여기 안에 뭐가 있나 볼까요?
네?
거기 안에 뭐가 있나 봐요.
뭐가 있나? 엄마, 누가 쓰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여기 맛있는 게 있어요.
맛있는 게 있어요?
이거 맛있겠지?
<laughs> 감자.
이거 맛있겠지?
감자 맛있겠어?
엄마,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졌어?
응, 딱딱해졌어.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졌어요?
오래돼서 그런가 봐.
그래요?
여기 금기요.
여기 물떡 뿌리면 어떡하지? 여기 물떡 빠져도 뭐야?
몰라요.
엄마, 여기 물뚝이야.
돌 위에 올라가. 또.
여기 물뚝 있어요?
응.
네?
아저씨가 있어. 여기서 이렇게 음식을 배급받았대.
네. 안녕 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연어요.
엄마한테 갈게요.
여기 올라와.
엄마 연어 최고지?
응.
왜 여기 물고기가 있어?
아까 물고기 있던데.
왜 여기 물고기 있다?
그지, 있지?
물고기가 위 도망갔다, 물고기.
응.
물고기가 왜 우리 무섭대요?
응. 아니, 안 무섭대요.
어제 도망갔잖아요. 엄마, 우리가 동맹에 딴 돌아볼래?
여기에?
나비, 나비, 엄마,
메뚜기도 있고, 나비도 있고.
나. 여기 물고기 잡아도 되나?
물고기는 잡으면 안 되지.
돼요?
<laughs>
아, 엄마, 여기. 여기 영화는
어. 제일 대장님이 사는 곳이래. 응.
누구 사장님?
응, 대장님, 들어가 보자.
무슨 사장님이? 아니,
여기 동네 대장님. 응. 진짜 이렇게 살던 데인가 봐. 대장님보다 조금 낮은 사람이 사는 곳. 야, 그거 차면 어떡해. 얘는 이렇게 여기 방도 있고,
여기 노는 것도 있어?
노는 건 없지요.
뭐 이런 사진도 있어.
이렇게 늘 바꾸고 계속.
네. 누가 읽어봐봐.
<laughs> 야구놀이도 하고, 씨름도 하고.
뽕? 엄마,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응.
누워서 지금 힘이 엄청 세요?
그럼요.
엄마? 엄마! 나는 누구 집이야? 누구 집이야? 엄마 여기 불 켜 있다.
응.
엄마 여기 어디? 여긴 어디에? 여긴 어디에? 여긴 어디에?
여기는 집이래.
네. 무슨 집? 꿀은 뭐예요?
꿀?
네. 꿀 먹고 싶다.
꿀 집에 있잖아. 여기 아저씨들 밥 먹는다.
엄마 지금 진짜 밥 아니야?
응. 진짜 밥인지 확인하고 싶어?
네.
가자.
엄마, 이거 누구 밥이야?
만지지 마요, 너.
엄마, 이거 주민이다.
아니야, 넣어놔. 다시 넣어놔.
이거 누구 밥이에요? 이렇게 말해. 이게 사람이 있는지 알았어?
응.
우리 사람이 없는지 알았어?
응.
여기 물고기가
감사합니다 해야지, 두 손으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이거 선물이야?
연호 선물 받았어?
이거 선물이야?
어, 연호 주는 선물이래. 가자.
엄마 어떻게 빼? 이거 어떻게 빼?
수건이야?
엄마야.
응.
이거 수건이야?
응, 수건인가 보다.
이런 수건?
응, 보자. 뭐라고 써져 있나 보자. 제40회 태백제.
좋아요. 엄마 이거
볼펜 예쁘다.
네?
예쁘다.